시즌 투 때 건강했구나. 맞아요. 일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건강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갑자기 슬퍼지네. 회사가 잘못했네. 맞아, 회사가 잘못했어. 아, 대표님! 대표님이 잘못했어요. 아, 듣고 계신가요? 아, 부장님! 부장님이 일 시켜서 이래요. <laughs> 대표님! 아, 부장님! 아, 상무님!
소주 마시는 허추 같은 사람은 괜찮은데 담배 피는 사람.
본부장님! <laughs> 아무튼 회사 잘못임. 심화했어.
허추님 소속사를 욕했군요. 드드드드 무섭습니다. 소속사 사장님 저희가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, 저기요. 저기요, 소속사 욕한 거 아닙니다. 소속사 욕하지 않았습니다. 왜 그러세요? 아니, 오늘 방송 보고 계신단 말이야. 아닌가? 아니, 보고 계실 수도 있단 말이야. 아니, 그니까 다시 보기로 볼 수도 있고 말이야. 아니, 근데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그 직장, 회사 직장, 그 출퇴근하는 직장 얘기하는 거지. 그 프로젝트 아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그 회사 얘기한 거 아니야. 저기 조심, 그, 아, 뭘 늦었어야. 니네가, 니네가 이상한 얘기로 흘러가게 한 거지 아니에요?
둘 다 포함입니다.
아, 이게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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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당장 이사 탈락해들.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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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
허니츄러스님, 당신은 더 이상 저희와 함께할 수 없습니다.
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에요. 이제 허추는 프로젝트 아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됐단 말이야. <laughs> 내가 어떻게 지금 서바이벌을 하고 있는데. <laughs> 내가 지금 뭐 이것저것 하는 게 많다 보니까 스케줄 조절이라든지 그런 게 너무 힘들었는데 이게 지금 균형이 맞게 된 이유가 소속사에 들어가고 나서부터였는데 그게 갑자기 지원이 끊겨버리면 저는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. 오해, 오해 없게. 얘들아, 아니잖아. 아니라고 해줘 빨리. 아니라고 해줘. 제발. 오해입니다. 도와줘.